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자, 조선주들이 셀온 심리에서 다시 재상승한 시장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의 핵심은 마스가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결국은 트럼프가 지금 현재 어떤 조선을 도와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던 게 핵심인데, 이렇게 오늘 이제 재상승했던 이유는 오늘 수요 특집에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25일 날 있었던 한미 정상회담의 핵심은 역시 이제 트럼프가 지금 미국의 어떤 조선업의 어떤 발전에 한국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한국도 여기에 이제 걸맞는 어떤 프로젝트를 제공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마스가라는 이 흐름을 지금 현재 트럼프가 구애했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이 셀온 심리가 나왔다 이런 얘기죠. 뭐 특별하게 지금 현재 어떤 뭐 정상회담에서 이쪽으로 도와달라는 얘기지 뭐 어떻게 무엇을 이렇게 구체적인 안이 나오지는 않았댔거든요. 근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필리조선소를 방문하면서 여기에 이제 7조 가까운 투자를 한화에서 약속을 했고, 또 지금 이제 그 캐나다의 어떤 잠수정 문제가 결국 이제 한화 오션하고 이제 HD 현대 그 중공업이 합작으로 갔던 이런 흐름이 지금 현재 그 입찰의 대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던 것이고요. 또한 이제 무엇보다도 지금 이제 이것이 발전이 되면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조선이 결국은 이제 중국의 어떤 조선의 어떤 그 성장을 지금 현재 미국이 대응하려니까 대응의 능력이 없다는 거잖아요. 매일 하루에 한 척을 만들던 미국의 조선업이 지금은 연간 한 척을 만들까 말까는 이렇게 제조업이 무너져 있는 이런 상태에서 한국이 절실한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제가 이제 조선이 이제 셀온을 딛고 재상승했던 이유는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미국의 마가를 구현함에 있어서 그 구현함과 동시에 우리나라의 위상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은 이런 시장 흐름도. 그래서 이걸 단기적인 어떤 해안으로 보면 시장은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가격 부담이 있는 자리이죠. 근데 지금 이제 조선이라는 사업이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불황기가 오면 실질적으로는 지금 현재 엄청난 어떻게 보면 그 소용돌이가 나오는데, 이 큰 그림에서 미국의 어떤 선박을 제조하면서 또한 미국의 군함을 수리하는 그 MRO 사업을 같이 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되면 뭐 과거에 이제 그 이제 산업의 어떤 흐름들이 조금 나빠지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제 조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그 불황기가 계속 탓됐는데 이 MRO 사업을 하게 되면 불황기가 없어진다는 점을 꼭 주목해야 된다. 이렇게 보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이제 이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이제 그 미국의 그 만약에 MRO나 미국의 상선을 만들기 시작하면 우리나라 조선 자체는 조선의 어떤 기술력이 엄청나게 올라갈 것뿐만 아니라 이제 우방 국가들의 어떤 수주들이 한국으로 몰릴 가능성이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이제 이걸 보시면 돼요. 현재 그 점유율을 보시면 지금 현재 이게 그 이제 그 미국 지금 현재 전 세계의 어떤 점유율인데 이게 제일 많은 밑에 이 주황색이 차이나죠. 차이나는 이렇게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지금 보면 규모는 자꾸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본은 줄어들죠. 예, 그 일본은 줄어들고 있고 그 외의 나라들도 줄어들고, 그러면 지금 증가하고 있는 것은 중국이고 그리고 한국이란 말이에요. 미국은 지금 현재 여기에 거의 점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미국은 여긴 표시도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이 여기에 어떤 성장을 위해서 중국한테 얘기할 수는 없고 한국을 필요하기 때문에 한국은 이게 어쩌면 큰 어떤 힘이 될 수밖에 없는 거다, 이렇게 보겠고요. 향후에 미국의 그 이제 함정과 군함과 관련돼 있는 이런 수준은 지난번에 이제 나왔던 것처럼 미국 군함 시장은 30년간 이 1600조 가까운 이런 시장인데, 지금 이제 그 해군 준비태세 보장법이 그 동맹국의 조선소, 그 다음에 미국 함정 건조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그 Ships Act에 보면 최대 40.5%의 세액공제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가 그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가장 먼저 행정서명했던 게 Drill Baby Drill이라는 이 법안입니다. 미국에 있는 원유나 가스의 생산을 확대하고 북극 지역을 확대 개발한다는 이야기이죠. 결국은 군함뿐만 아니라 상선도, 그리고 이 알래스카를 개발하면 알래스카가 이 아시아하고 가장 가까운 이런 영역이 있는데, 이렇게 알래스카를 개발하다 보면 결국은 알래스카의 얼음, 이런 쪽에 그 쇄빙선도 필요한데, 이 쇄빙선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지금 이제 러시아가 꽉 잡고 있는 이런 자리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것도 한국이 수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잠수함 같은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을 수리하다 보면 결국은 연료 문제가, 핵 연료 문제가 대두가 되고, 그랬을 경우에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이런 쪽의 시장 흐름, 어떻게 보면 핵 잠수함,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핵 항공모함 이런 정도까지도 지금 현재 수리의 어떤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것은 결국은 어떻게 보면 지금 MRO라는 이런 사업 이후에 나타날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바람과 같은 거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난번 이제 과거에 그 이제 우리가 영화 이제 그 뭐야 관상이란 영화를 보면 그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대사가 이런 대사가 있지 않습니까? 파도를 보지 말고 지금 현재 파도를 일으키는 바람을 봐라. 그럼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 단순하게 미국의 배를 수리하고 이런 쪽의 시장 흐름을 보는 것이 아니라 미국의 이 배를 수리하면서 우리는 뭐 그 지금 호주나 아니면 지금 이제 그 캐나다 이런 우방 국가에 지금 이제 조선까지도 지금 현재 만들어지는 이런 시장 흐름으로 보면 이건 어마어마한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그 미국 이제 글로벌 시장의 상선의 이런 흐름들을 보면 세계 해군력은 아직까지는 미국이 1위죠. 미국이 1위고 그 다음에 중국이 2위고 러시아, 인도네시아, 한국 순인데 배를 만드는 이런 순서는 지금 현재는 보면 중국과 한국이 제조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어떤 이 경쟁력은 이거보다 훨씬 좋다. 특히 이제 전체 군함수로 보면 전함의 수로 보면 미국이 그 지금 이제 항공모함이 그 11척입니다. 11척으로 이 점유율이 4.5%나 돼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는 3척밖에 안 되죠. 근데 중국은 잠수함이 72척이나 되고요. 미국은 68척이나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흐름인데 한국은 어떻게 보면 이 강습 상륙함이 지금 현재 그 아주 두드러진 이런 시장 흐름이라고 봅니다. 앞으로 전쟁은 어떻게 보면 가성비가 높은 이 함대가 이 전함이 중요한데 잠수함도 좋고 구축함, 이 항공모함 이런 것도 있지만 강습 상륙함이 지금 현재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그 여기는 아직까지는 미국이 가장 센데 한국이 이쪽을 아주 강한 이런 쪽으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이런 흐름이 돋보이고, 결국은 이번에 이제 한화 오션에서 미국의 이제 함정을 수리했는데 대단한 어떤 그 칭찬을 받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결국은 이 시장 흐름은 한국이 될 수밖에 없고, 한국은 이런 흐름에서는 지금 현재 빅 사이클이 전개가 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제 과거에 지금 이제 그 <clears throat> 한국 조선해양 같은 경우에 이제 조선주들이 급등이 나왔을 때 연봉으로 지금 보면 이 5년, 5년 그리고 2년 쉬었다가 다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약 한 7년 정도가 랠리가 이루어졌다는 거죠. 이게 차이나 플레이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2003년부터 리먼 사태가 있을 때까지 이 흐름이 결국은 얼마가 나오냐 하면 이쪽이 이때 한국 조선해양 같은 경우가 15,000원에서 50만 3,000원대까지 갔으니까 3,250%가 수익이 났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이게 이번에 이제 바닥이 그 48,000원대인데 48,000원에서 36만 9,000원이 왔는데 이 흐름으로 따지면 이건 지금 현재 오른 것도 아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게 템버거가 나온다면 70만 원 전후라고 생각한다면 이제 이쪽 관련주들은 기본적으로 이번에 흐름에서는 템버거의 흐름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봅니다. 다만 지금 현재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것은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올랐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게 조금 부담스럽기 때문에 좀 가격 조율이 분명히 나올 것 같고, 현재 시장 흐름으로 보면 여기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월봉상으로 보면 29,000원대에서 11만원대 이렇게 올라왔고요. 여기 그 이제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10만원대에서 50만원, 한 5배 가까이 올라왔는데, 이렇게 올라오니까 valuation 매력도가 지금 이제 떨어지고, 아, 이거 지금 조금 부담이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이런 시장 흐름에서 보면 지금 이제 이번에 같은 경우에는 현대 그 HD 그 한국조선해양이 두산 비나를 지금 이제 인수했단 말이에요. 이걸로 인해서 베트남 조선소에서 LPG, 중형 LPG 수주가 확대될 가능성이 높아졌고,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여기 보면 그 한화가 이제 필리 조선소에 7조를 투자한다고 했고, 결국은 이제 최근에 이제 캐나다 잠수함 수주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있는데 이게 최대 60조에 대한 이런 행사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쪽의 시장 그러면 충분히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보면 현대 마린 엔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상장되고 나서 10,000원대에서 85,000원대까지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나오는데 지금 이런 흐름으로 볼 때는 조선은 물론이고 조선 기자재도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다만 지금은 단기적으로 이격이 많이 벌어진 상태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이제 아까 좀 전에 봤던 그 HD 현대 그 이쪽을 연봉으로 보면 지금 이제 이런 자리가 왔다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이게 10년선입니다. 10년선인데 10년선을 2023년에 돌파하고 난 뒤에 이게 지지라인이 됐고 10년선이 기울기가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기에 10년선이 기울기가 올라갈 때 이게 연간으로 이렇게 그 메가 트렌드가 나왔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제 3년이고 3년에 대한 부담이 조금 있으면 연간으로 윗꼬리를 조금 달고 내려오겠죠. 근데 그 자리가 매수의 자리고 저는 이 흐름에서 윗단으로 70만 원 정도까지 열려 있다고 보면 지금은 어떻게 보면 내려올 때마다 매수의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좋겠고, 당장 최근에 주가로 보면 뭐 이틀 연속으로 올라오게 되면 내일도 만약에 올라오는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 이건 좀 부담이라고 봅니다. 하지만 가격 조율이 8월 달에 들어오고 9월 초에도 들어오면 그 자리가 좋은 자리이다 이렇게 보겠고요. 뭐 현대 지금 이제 HD 한국조선해양으로 보면 30만 원 이하이고, 그 다음에 현대 중공업 쪽으로 본다면 중공업도 지금 현재 여기 지금 현재 올라갔던 데인데 지금 이제 50만 원 이상은 부담이지만 얘가 40만 원대 초반으로 내려오면 이건 여전히 좋은 기회요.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12만 원대의 저항을 받았잖아요. 한화오션도 결국은 28만 원대 이 자리를 지금 현재의 흐름으로 연결해 갈 거다. 이제 10년선을 이제 작년에 돌파하고 10년선의 기울기가 돌아섰다는 점을 감안하면 그런 것이고요. 지금 이제 뭐 여기 뭐 세진중공업이나 이런 쪽 시장 흐름들, 이 소형주들의 움직임이 있죠. 이런 쪽의 시장 흐름들도 여기를 보면 오리엔탈 정공 같은 거 지금 이제 거의 연봉으로 보면 6,900원대 아닙니까? 근데 과거에 지금 현재 여기 2003년에서 2007년 갈 때 이것도 오리엔탈 정공도 50만 원대까지 올라갔다는 점을 감안하면 아직까지 이런 쪽의 시장 흐름에서는 좋은 기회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지금 현재 마가라는 이 흐름에서 보면 그것은 단순하게 파도일 뿐이고, 마가 뒤에서 이는 것은 마가를 함에 따라서 미국의 조선과 조선업을 우리가 성장시켜주는 이런 쪽에서 신뢰가 가면 전 세계 우방 국가의 어떤 수준은 한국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게 된다면 조선은 당장은 최소한 그 2026년과 2027년 이까지 연결하는 메가트렌드의 흐름이라고 보니까 내릴 때마다 줍줍하는 전략 저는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주말 관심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